동화 이야기.
아로리 동화.
한내천 줍깅데이. 오늘은 우리 반의 줍깅데이였다. 줍다와 조깅의 줄임말로 길을 걷거나 뛰며 쓰레기를 줍는 활동을 말한다. 우리는 한내천을 걸어다니며 쓰레기를 줍기로 했다. 선생님이 집게와 흰 장갑, 쓰레기 봉투를 나눠주셨다. 모든 친구들과 함께 한내천을 따라 걸으며 쓰레기를 주웠다. 처음엔 귀찮았지만 점점 기분이 좋아졌다. 우리 동네 한내천에는 왜가리가 있다. 가끔 볼 수 있는데 오늘은 운이 좋았다. 목을 길게 빼고 물속을 집중해서 보고 있었다. 물고기를 잡으려고 그런 것 같았다. 주변에 떨어진 플라스틱 컵을 얼른 주웠다. 미안, 얼른 주워갈게. 청둥오리 가족도 볼 수 있었다. 아기 오리들은 엄마 아빠 오리의 뒤를 따라갔다. 아기 오리들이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다. 우리 반 친구들은 아기 오리들이 깨끗한 물에서 살 수 있도록 주변에 있는 쓰레기들을 정리했다. 한내천에서 제일 유명한 친구를 만났다. 바로 얼룩이 고양이. 얼룩무늬 때문에 나무 근처에 있으면 가끔 못 보고 지나치기도 하는데 오늘은 커다란 돌 위에서 앉아 있었다. 아주 잘 보였고 우리가 쓰레기를 줍고 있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았다. 금세 쓰레기 봉투가 뚱뚱해졌다. 아직 한 바퀴를 다 돌지도 않았는데 이렇게나 많은 쓰레기가 나왔다는 게 놀랍다. 그때였다. 까마귀 한 마리가 머리 위를 돌면서 깍깍 울었다. 새끼를 지키려고 그랬을까? 사나운 까마귀는 사람을 공격하기도 한다고 들었다. 우리는 얼른 주변 쓰레기만 줍고 자리를 피했다. 까마귀야, 괜찮아. 우리 얼른 정리만 하고 갈게. 쓰레기를 다 주운 뒤 벚꽃나무 아래에서 쉬었다. 바람이 불자 꽃잎이 흩날렸다. 깨끗한 한내천, 우리가 지켜야 해. 마음속으로 조용히 약속했다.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이었다. 쓰레기를 줍는 건 힘들었지만 마음은 뿌듯했다. 왜가리, 청둥오리, 고양이, 까마귀, 그리고 꽃들까지 모두 우리 덕분에 조금 더 행복해졌을까?